안녕하세요, 마시멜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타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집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그러면 놀이방부터 갈 거예요.
놀이방.
레고 때문에 지금 완전 어질러져 있습니다. 저희 방이에요, 저희 방. <laughs> 그리고 이번에는
저도 나올래요.
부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엌은 나왔는데요. 설거지거리들. 그리고 이게 여기에다가 위에다가 여기다가 과일을 넣고 작동을 시키면 만약에 안 들어가면은 요 봉으로 구멍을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되고요. 그러면은 안에가 알아서 갈리면서 여기는 찌꺼기 나오고 여기서는 주스가 나옵니다.
찌꺼기요. 여기는
와. 이번에는
저기 마시멜로 저 들고 있을게요.
그럼 자, 예, 너무 더워서 에어컨으로 왔습니다. 우와.
그리고 저희 구피들. 어머나.
옛날에 저희 초창기 때는 진짜 없었거든요. 어디지? 진짜 새끼가 아예 없었잖아요.
여기는 잘 안 보여요.
한번 줘보세요.
어머야, 뒤집어.
제가 해볼게요. 저희가 초창기 때는 초창기에 구피 방송을 찍을 때가 있었잖아요.
쩍쩍.
그래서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때는 어른 애들밖에 없었는데 근데 어른들도 죽은 애가 두 마리가 있었고, 근데 이제 대가족이 되었습니다.
새끼들은 저희가 거의 다 옮겨줬어요.
짜잔!
그래가지고 7마리 정도밖에
여기가 새끼통, 여기 어른통, 되게 깨끗하죠? 여기는 베타.
오늘 못 봐요.
진짜 옛날엔 베타 키우려고 생각도 못했거든요.
여기는 또 여기도,
그리고 여기도 베타가 있습니다.
그리고
짠. 그리고
저희가 키우는 마지막 베타. 제 건데요, 얘가.
시몽키도 키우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하얗게 된 건지 잘 모르겠거든요. 그럼 이번엔
새끼도 나왔어요, 신몽키가.
짜자잔.
자, 이렇게.
저희의
어머나. 여기 없나봐요. 빨리 끝내야겠어요.
저의 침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원거리가 있고요. 저희가 최근에 그리고 여기에는 방송실이 있습니다. 아, 춥다. 아, 근데 너무 더워요. 그래서 이쯤에서 잠시만요.
더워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순간이동! 마루로 고고싱!
고고싱!
뿅! 저희가 이번에는 컴퓨터 앞으로 왔는데요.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어둡다.
저희가 한번 그림 그림
봐보실래요? 지금 저희가 여기서 제목 없음. 그냥 막 그렸어요, 이거는. 그리고 짜잔.
그 다음은
이제
제목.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림 작품. 짠짜잔 짜자자자. 그림이니까. 이번에는 난장판 세상과 반짝반짝 작은 별. 제가 조금 더 잘 보이게 드릴게요. 짠! 이거 환타가 그렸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그린 것을 봐봐야겠죠? 컴퓨터 안 쫄라맨 게임기. 딴따다! 마우스 완전 이상하죠?
뭐라? 안 보여요.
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마지막 환타의 작품인 영웅장군 두둥 쫄라맨입니다.
안 보여요, 잘.
이렇게 영웅장군이니까 그러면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이쯤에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웅장군만 보여드릴게요. 땀따담 땀짜담. <laughs> 그러면 다시 화면을 돌리고 안녕.
안녕.